있고요. 제가 지난주부터 좀 열심히 했던 일이 하나 있었죠. 요 녀석, 요 녀석. 제 뒤에 보이는 요 녀석. 네, 저희 글램핑장 안에 지금 수영장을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해져서 저희가 돔으로 씌웠습니다. 네, 돔으로 씌웠고, 그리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다 제가 칠한 겁니다. 페인트 칠 다 마쳤고요. 페인트 칠 마치고 지금 한참 동안 기다렸다가 말라야 되니까, 그래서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이렇게 물을 받고 있어요. 정말 오래 걸리겠죠? 그래도 한 하루 정도, 오늘부터 내일 정도까지 받으면 어지간히 좀 찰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 온도가 조금 덥기 때문에, 그리고 저희가 약간 가열을 해가지고 미온수 정도로 물을 만들 겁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감격스러워요. <laughs> 이거 못할 줄 알았어요. 못할 줄 알았는데 이제 물이 아마 여기가 한 400톤 정도 되거든요. 400톤 정도인데 깨끗하게 다시 정리 다 하고 방수 다 하고 색깔 다시 칠해서 이제 깔끔하게 다시 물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. 예. <laughs> 좋네요. 오래 걸리겠죠. 정말 한 내일 정도 돼야 이제 한 어지간히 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제 수영장을 이용이 가능하게 될 것 같아서, 물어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셔가지고 저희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대다수가 이제 수영장 언제 오픈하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, 자, 지금 저렇게 이제 받고 있으니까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사용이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아, 수영장 너무 커가지고 여기서부터 요 길이, 왜 손이래? 요 길이? 예. 여기 한 30m 정도 되니까 이제 글램핑 이용하시는 분들도 좀 이제 숙박객들한테는 저희가 무료로 열 계획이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뭐냐고 영상까지 찍냐고요? 아, 진짜 힘들었다니까. <laughs> 예. 진짜 힘들었어요. 이걸 다 칠했다니까 지금. 예. 다 칠했고 물을 받고 있으니까 우리 이제 크리스월드 글램핑에도 이런 실내 돔 수영장이 있으니까 네이버 통해서 예약하시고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